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주식으로 수익 드리고 있는 왕 대표입니다. 자, 오늘 보실 종목은 코스모 그룹주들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스모 화학과 코스모 신소재가 있는데, 자, 지금 주가가 굉장히 바닥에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코스모 화학 같은 경우에는 지금 가격대가 거의 뭐 삼만 원 요 초반대까지 거의 뭐 바닥선까지 이렇게 어, 내려와 있고요. 코스모 신소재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스모 신소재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이 십사만 원 선 요 바닥 찍은 이후에 다시 뭐 조금 어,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그동안 굉장히 많이 내려왔습니다, 여러분들. 그쵸? 거의 뭐 두 달 동안 또 하락을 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굉장히 어, 이 위에서 잡으신 분들은 지금 손실이 계속해서 진행이 되고 있을 겁니다. 자, 아직까지 이 박스권을 돌파하고 있지 못하는 그런 모양새를 여전히 어, 보여주고 있고요. 그나마 최근에 이 박스권 하단에서 어, 이 자꾸 주가가 올라가는 그런 모습들이 계속해서 연이어서 나오고 있죠. 자, 지금 이차전지에 대한 이 수급이 여러분들 별로 좋지는 않습니다. 자, 이 수급만 해결된다라고 하면은 주가 이 박스권 돌파해서 굉장히 큰 어, 수익을 볼 수도 있고요. 요 박스권 안에서만 매매하더라도 요 사이가 거의 뭐 삼십 퍼센트 정도 어, 수익이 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계속해서 제가 코스모 신소재와 코스모 화학과 관련된 요런 내용들 제가 설명드리고 있고, 조만간 굉장히 큰 이 호재가 하나가 나올 거예요, 여러분들. 자, 이 호재가 나올 때, 자, 주가 이렇게 올라간 것처럼 여러분들 최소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 단기적으로 수익 볼 수 있는 그 기회를 여러분들이 잡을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런 내용들 오늘 자세하게 설명드릴 거고, 여러분들께서 아셔야 될 내용들, 지금 코스모화학 같은 경우도 굉장히 바닥권에 있습니다. 자, 이 바닥권에서 과연 요 박스권 상단까지 올라올 것인가? 자, 요런 부분 여러분들이 반드시 알아야 되고, 그리고 이 박스권 돌파할 때는 그냥 여기서 올라왔던 것처럼 이렇게 조금씩 이렇게 올라오는 게 아니라 한 번에 양봉을 크게 내고 올라올 거예요. 크게 내고 올라와서 요 박스권을 요렇게 돌파할 겁니다. 자, 이렇게 코스모 신소재와 코스모 화학이 큰 양봉으로 주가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시기가 반드시 올 겁니다. 자, 요러한 내용들 오늘 제가 이런 중요한 정보들을 제가 여러분들께 어, 취합해 놨고요. 여기에다가 자, 우리가 수익 볼 수 있는 이 매수 가격과 매도 가격, 우리가 바닥권에 있기 때문에 자, 물량을 늘려야 될 시기가 이제 다가오고 있어요. 요 물량 늘릴 시기까지 여러분들께 함께 알려드리고, 이때 매수하시면 여러분들 단숨에 큰 수익 여러분들께서 볼 수 있으니까요. 잘 따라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조만간 이 호재 정보 하나 터질 건데 요게 대박 어, 호재 여러분들 요거 하나 나오기를 여러분들께서 정말 오래 기다리셨는데, 제가 요 세력과 기관과 외국인들만 알고 있는 이 정보를 제가 어렵사리 입수를 했으니까 요거 오늘 여러분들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어, 좋아요 꼭 많이들 눌러주시고 요거 눌러주셔야 여러분들 실시간으로 영상 볼 수 있으니까요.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코스모화학 코스모신소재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먼저 어, 간략하게 자세한 내용들만 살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코스모신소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지난해 매출이 역대 최대가 나왔죠. 그런데 중요한 거는 올해 매출도 굉장히 많이 나올 거란 얘기입니다. 자, 올해 일조 원 이상 충분히 매출액을 낼 수 있는 그러한 납품, 뭐 이런 영업이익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고, 자, 코스모 신소재가 지금 만들고 있는 게 뭐죠? 자, 양극재입니다. 자, 양극재를 만들고 있는데 어떤 양극재를 만드냐가 중요하겠죠? 두 가지 형태를 만듭니다. 하이니켈 양극재를 만들고 있고요. 두 번째는 바로 이 엘에프피죠. 엘에프피 양극재를 이렇게 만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전구체까지, 자, 전구체까지 만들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전부 다 국산입니다. 국산. 자, 국산 제품이기 때문에 이 양극재를 어디에 납품해요? 엘지엔솔, 그 다음에 에스디아이에 납품을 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납품을 하면은 이 엘지엔솔과 에스디아이 바-, 배터리 만드는 회사죠. 요거를 지금 뭐 미국 쪽이나 유럽 쪽에 납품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자, 이렇게 납품을 하게 되면은 지금 보조금 지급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기업이 되는 거예요. 그동안에는 이 중국에서 수입에 의존해 왔습니다. 대부분. 그러다 보니까는 이 미국의 인플레이션 감축법이나 핵심 원자재법, 자, 요런 것들이 중국의 원료나 제품을 쓰면은 보조금 지급을 안 주겠다, 요런 내용들 때문에 이젠 중국산을 쓸 수가 없단 말이죠. 그런데 코스모신소재 제품은 전부 다 국산 내재화를 만들었기 때문에 이제는 매출액이 역대급 최대 나오는 거는 이번 연도에 또 한 번 나올 거예요. 그래서 계속해서 코스모 신소재에서 만들고 있는 이런 양극재들이 굉장히 인기가 많이 있는 거고, 자, 이번에 자, 일조 원 넘는다고 하죠. 자, 일조 원이 아니라 이번 연도에 최대 이조 원까지 이렇게 바라볼 수 있는 그런 굉장히 큰 호재가 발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에 여러분들이 굉장히 좋은 이러한 어, 매수 시기가 다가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코스모신소재 하면 여러분들 다들 잘 아시겠지만 모 회사가 누가 있어요? 코스모 화학이 있습니다. 자, 코스모 화학에서 이 양극재를 만들 때 필요한 게 전구체죠. 자, 이 전구체는 뭘로 만들어요? 바로 니켈, 리튬, 코발트, 망간, 뭐 알루미늄, 뭐 인, 철 이런 원료들이 필요한데 코스모 화학이 리사이클링, 즉 재활용을 통해서 이 원료들을 코스모 신소재에다가 납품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원료부터 완성품까지 양극재까지 전부 다 국산화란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이 코스모 신소재뿐만 아니라 코스모 화학은 자, 지금 원래 쓰레기로 이렇게 취급을 받던 배터리가 육백조 원 시장까지 커지게 생겼습니다. 자, 코스모화학 지금 이차전지가 수급이 잘 안 들어왔기 때문에 지금 약간 좀 바닥권에 있지만 어차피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자, 지금 바닥권에 있다가 전에 전고점을 깨고 올라갈 거예요. 이렇게 엄청난 슈팅을 보여줄 수 있는 게 바로 이차전지다. 그 다음에 이 코스모화학은 리사이클링 기업 아닙니까? 그죠? 재활용 기업입니다. 폐배터리. 리사이클링을 반드시 해야만 이 유럽, 이유 쪽에 수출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 코스모화학에서 이 리사이클링에 굉장히 최적화되어 있는 신규 공장들, 이런 것들을 계속 증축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왜 증축을 하고 있습니까? 그냥 돈이 남아서 아니에요, 여러분들. 어, 지금 오파, 즉 주문이 들어왔기 때문입니다. 자, 이런 리사이클링으로 된 원료들을 지금 양극재 기업에서 굉장히 주문이 많이 들어오고 있어요. 어? 자, 그리고 코스모 신소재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코스모 신소재도 지금 이런 원료를 통해서 만들고 있는 이런 양극재가 굉장히 주문이 많이 들어오고 있어요. 지금 뭐 신규 공장 이천오백억 원 들여서 신규 공장 증축하고 있잖아요. 그쵸? 자, 이 신규 공장이 들어서면 순간 매출액이 폭등할 수밖에 없다. 어? 이렇게 볼 수밖에 없고요. 그 다음에 최근에 뭐 코스모화학이 이산화티타늄 공급 체결했죠. 팔천억 원치. 요거 또 나옵니다, 여러분들. 자, 이산화티타늄은 우리나라에서 코스모화학이 유일하게 생산해내는 그런 기업입니다. 유일해요, 여러분들. 다른 기업이 없어요. 코스모화학밖에 없다고요. 그래서 앞으로 지금 이런 굉장히 좋은 호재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앞으로 더 큰 호재가 나올 겁니다. 그래서 지금 주가 굉장히 바닥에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절대 포기하지 마셔라. 여기서 매도하는 순간 누가 받아간다? 전량 세력이 받아가서 바로 주가 급등 보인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뭐라고 얘기해요? 아이고, 이때 팔지 말고 갖고 있을걸. 이렇게 얘기를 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조만간 굉장히 급등 나올 수 있는 이 호재가 준비되어 있다는 얘기예요. 어, 이 호재를 여러분들이 반드시 알아야 되고, 자, 이 호재가 터질 때 주가 굉장히 많이 급등을 할 거예요. 코스모 화학뿐만 아니라 코스모 신소재 같은 경우에도, 자, 이렇게 오늘 뭐 금요일 시장이었죠. 금요일장, 뭐 수요일장 어떤 게 터졌어요? 이란과 이스라엘, 그죠? 이스라엘이 전쟁을 일으켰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양봉을 키고 올라왔어요. 이건 무슨 뜻입니까? 자, 이렇게 안 좋은 상황 속에서도 양봉을 키는 거는 요 종목이 가장 좋은 종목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반드시 요 전고점을 돌파해서 더 크게 올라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이 기회가 이제 곧 온다는 거죠. 다음 주부터 바로 급등이 터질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제가 이런 실시간 내용들을 그 자료로 취합을 해놨고, 코스모 그룹주 현재 보유하신 분들, 자, 이거 보유하신 분들과 손실 중이신 분, 이분들은 무조건적으로 이 핵심 정보를 보셔야 됩니다. 제가 요 정보는 왜 보라고 하냐? 자, 요 주가 대응 전략 자료 있죠. 매수가와 매도가 조만간 올라간다고 했습니다. 자, 요거 반드시 제가 여러분들께 실시간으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실시간으로. 그 다음에 이 자료에는 차트까지 그려서 설명을 해놨습니다. 정말 쉽게. 그리고 요거 별표 스물다섯 개. 이 핵심 비공개 정보를 누가 알고 있다? 기관, 외인들, 세력들, 지네들만 알고 있어요. 우리 개인분들이 모르기 때문에 언제 매수를 합니까? 우리 여러분들 주가 올라간 다음에 자, 정보가 여기서 터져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어디서? 요쯤에서 매수하게 되어 있습니다. 정보가 늦으니까. 근데 세력들, 외인들은 얘네들은 바닥에서 매수를 한다고요. 그러니까 고점에 물릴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들이 고점에서 매수를 하면은 또 주가 뺍니다. 얘네들은. 왜냐? 개인들 털어내야 되니까. 그러면은 여러분들 또 여기서 뭐 하고 있어요? 매도하고 있죠. 여기서. 여기서 매도한다니까요. 매도. 그러면은 주가 어떻게 돼요? 또 올라가요. 이런 식으로 완전히 세력들한테 여러분들이 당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핵심 비공개 정보를 여러분들이 반드시 봐야 된다. 이게 언제 나올지 제가 실시간으로 알려드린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코스모 신소재, 코스모 화학으로 물리신 분들은 반드시 이 핵심 정보 자료를 보시고요. 자, 이 자료는 지금 공개는 못해요. 지금 공개하면은 저는 이 세력이나 외인들한테 맞아 죽습니다. 그래서 우리 개인별로 알려드리고 있고, 제가 어, 개인별로 신청하는 방법은 이렇게 굉장히 간단해요. 위에 제 전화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구칠이오 이칠팔사 여기 전화번호로 문자로 코스모 딱 세 글자 작성해서 저에게 문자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어렵습니까? 자, 이렇게 쉬운데 요것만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은 무조건 수익 날 수 있는 그 기회를 잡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절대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들. 자, 이런 시기를 여러분들 세력들한테 당하지 않으려면 무조건 잡아야 되고, 제가 요거 매수가 매도가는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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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에 매수하세요, 매도하세요 이렇게 가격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잘 따라와 주시면 됩니다. 제가 요거 문자로도 알려드리고 있지만 우리 여러분들께 카카오톡과 텔레그램방 같이 함께 운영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께 이렇게 실시간으로 항상 이 매수가 매도가 보내드릴 때 그때만 잘 따라 들어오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무조건 수익 날 수 있으니까 무조건 보내주시고요. 위에 제 전화번호 여기로 코스모라고만 세 글자 적어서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우리 여러분들 그동안 손실 난 거 전부 다 복구시켜 드릴 겁니다. 더 수익도 나게 만들어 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이 핵심 정보 자료에다가 요 무료 추천 종목도 함께 넣어놨어요. 최근에 우리는 수익 굉장히 많이 났죠. 무료 추천 종목으로. 자, 뭐 자랑은 아니지만 여러분들 보여드리면, 자, 테크윙 이백오십일 퍼센트 났어요. 이 종목 초대박 반도체 종목이었죠. 자, 필옵틱스 백이십삼 퍼센트 수익 났습니다. 자, 그리고 두산로보틱스 백칠십 퍼센트 수익 났는데, 자, 이 종목 지금 주가 어때요? 빠져있죠? 자, 그만큼 매수가도 중요하지만 매도가도 중요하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어디서 팔고 나오는지가 어디서 사는지보다 더 중요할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무료 추천 종목도 매수가와 매도가 알려드리고 있고, 자, 한농화성 칠십사 퍼센트 이렇게 무료 추천 종목들이 수익을 많이 나고 있고요. 이번에도 제가 굉장히 급등할 수 있는 그 종목까지 함께 넣어놨으니까 코스모 그룹주로도 우리 여러분들 수익들 나시고 무료 추천 종목으로도 수익 날 수 있는 기회 잡으시기 바랍니다. 자, 꼭 이 정보 자료 꼭 받아보시고요. 자, 위에 전화번호로 어, 문자로 코스모라고만 문자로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니까 많이들 신청하셔서 여러분들 앞으로도 수익들 대박 터지시기를 기원드리도록 할게요. 자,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죠, 여러분들? 자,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자, 시초가에 매수하면은 굉장히 많은 수익률을 볼 수 있는 이러한 종목들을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어, 매일 아침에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자, 여기에 문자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지금 참여해 계시고 계신데 제가 여덟 시 삼십 분 전에 이렇게 우리 여러분들께 매수할 수 있는 종목들, 자, 지금 보시는 화면이 일봉이 아니라 분봉입니다. 여러분들 일 분의 차트가 하나씩 이렇게 바가 생기는 거고요. 자, 시초가에 매수하셨던 분들 여기에서 주가 굉장히 많이 올라가죠. 자, 우리의 목표 수익률은 얼마? 십 퍼센트입니다. 자, 항상 십 퍼센트 이하로 이렇게 자율 매매하실 분들 제가 시초가 굉장히 많이 드리고 있고요. 자, 이러한 종목들 매일 아침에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선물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종목뿐만 아니라 자, 다른 종목 하나 또 볼까요? 지금 자, 이 종목도 여러분들 시초가에 매수하셨으면은 엄청나게 급등해서 우리 수익률 굉장히 많이 봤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욕심만 내지 않으시면 최소 하루에 십 퍼센트씩 수익 볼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때 시초가에 무조건 매수해서 목표 수익률을 십 퍼센트 이하로 우리 여러분들이 딱 잡으시고요. 이러한 종목들 매매하실 분들은 제가 우리 여러분들에게 이 문자 메시지를 보내드리고 있는데, 자, 이 방에 들어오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자, 위에 보이시면 여러분들 시초가 무료 매매 단타 종목 참여하실 분들 있죠? 문자로 참여라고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자, 여기 전화번호로 참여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문자 메시지 방에다가 초대를 해드릴 겁니다. 자, 참여라고 보내주시면, 자, 이러한 종목처럼 이 분봉에서 보시면 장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주가 급등하는 거 보이시죠, 여러분들? 자, 이 종목뿐만 아닙니다. 다른 종목도 한번 보시면요. 자, 시초가에 매수하자마자 바로 급등, 엄청난 급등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급등 나와서 그 위에서 계속 횡보를 했죠. 자, 이렇게 분봉을 보시면 세력들이 어떻게 들어와 있는지 정확히 제가 며칠 동안 여러 가지 보조 지표를 여러분들에게 분석한 후에 추천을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냥저냥 이런 종목들 막 보내드리는 거 아니고요. 제가 굉장히 여러 가지 차트를 분석 후에 세력들이 매집하고 있는 이러한 종목들, 그리고 이슈가 있는 종목들을 제가 추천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시초가에 무조건 매수하라고 제가 오전 여덟 시 삼십 분 전에, 왜냐하면 장이 아홉 시에 시작하니까 우리 여러분들이 매수하기 굉장히 편하실 겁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이 단타 종목들로 매매하실 분들, 참여하실 분들만 참여하세요. 중장기 종목 하실 분들은 요 단타방에 들어오시면 안 됩니다. 자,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 하루에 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딱 보실 분들은 참여라고 위에 전화번호 지금 참여라고 문자 꼭 보내주셔야 우리 여러분들이 참여가 가능하니까 이렇게 참여라고 위에 전화번호로 문자 전송해 주셔라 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최근에 여러분들과 매매했던 그런 종목들 리뷰를 한번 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고요. 지금 수익률이 얼마나 많이 나고 있는지 그런 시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아직까지 참여 못하신 분들께, 우리 어, 구독자분들과 시청자분들께 이 무료 종목들까지 나눠드리는 이 시간까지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어, 최근에 여러분들과 함께 매매해서 수익을 가장 많이 봤던 종목이 바로 이 종목입니다. 자, 메가엠디라는 종목, 그리고 임젠솔루션이라는 그런 종목으로 우리가 굉장히 큰 수익을 봤는데요. 무려 팔십 퍼센트라는 어, 수익률을 이렇게 달성을 했습니다. 자, 우리가 이렇게 매매할 때는 항상 일 차 수익률과 이 차 수익률로 여러분들께 안내해 드리고 있고요. 자, 일 차 수익률, 무조건 우리는 수익이 목표입니다. 돈을 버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일 차적으로 여러분들께서 백만 원을 투자를 하셨다. 그러면은 일단 오십만 원 정도는 익절. 자, 이십 퍼센트나 삼십 퍼센트 정도로 일단 수익을 보고요. 나머지 오십만 원으로 이 차 수익률을 위해서 달리고 있는 그런 식으로 매매를 진행을 하고 있어요. 자, 이번에 우리 여러분들 최근에 추천드렸던 종목들이 우리 여러분들이 다들 알고 계시는 그런 종목들입니다. 자, 이런 종목들 지금 매수가와 일 차 목표가, 이 차 목표가를 여러분들께 이렇게 알려드리고 있고요. 자, 물론 손절가도 이렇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손절가와 목표가들을 다양하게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께 알려드림으로써 여러분들이 최대한 손실 안 보고 수익 볼 수 있는 매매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어, 여러분들께 무료로 제가 어, 이렇게 종목들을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아직까지 참여 못하신 분들을 위해서 한 번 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직 어, 남아있는 이러한 추천 종목들 우리 여러분들 계속적으로 어, 진행을 할 겁니다. 자, 이런 어, 매수가와 일 차 목표가, 그 다음에 이 차 목표가까지 여러분들께 안겨드리면서 우리의 목표 수익률, 일 차 목표 수익률은 최대 삼십 퍼센트고요. 이 차 목표 수익률은 최대 백 퍼센트까지 진행할 예정입니다. 자, 우리 시청자분들 그동안 많이 시청도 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셨기 때문에 이번 연말 또 잘 보내시라고 여러분들께 이렇게 무료 종목들 이번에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절대 이번 기회 놓치지 마시고, 자, 수익률 지금 시장에서 이렇게 이십 퍼센트 이상 어, 수익 내기가 쉽지 않아요. 근데 여러분들께 이렇게 수익률 안겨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 뭐 작은 돈이라도 아니면은 여러분들이 아끼시는 그런 목돈들 절대 잃어서는 안 되겠죠. 이러한 소중한 돈을 여러분들 불려나갈 수 있도록 제가 여러분들께 무료로 이렇게 종목들 추천드리고 있고요. 이번 기회에 좀 놓치지 않고 수익 볼 수 있는 종목을 좀 받아가서 여러분들 감으로 매매하시는 게 아니라 지금 현재 지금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들과 세력들이 들어와 있는 종목들, 그리고 우리 여러분들이 가장 생각하고 있는 매출과 영업이익이 잘 나오는 그런 기업들을 대상으로 해서 여러분들께 종목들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고요. 자, 아직 발표하지 않은 이제 매수가 또 이번에 들어갑니다. 이번 기회 놓치지 마시고 많이들 신청하시고요. 자, 위에 전화번호 보이시죠? 자, 문자 신청하시면 됩니다. 뭐라고 문자 신청하냐? 종목이라고 신청하시면 됩니다. 자, 이 나머지 종목들 이번에 여러분들께 또 추가 공개해드립니다. 자, 종목이라고 두 글자 적으셔서 저에게 문자로 신청을 하시면 되고요. 자, 위에 여기 전화번호로 종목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고 좋은 종목들 받아서 우리 여러분들 수익들 많이 날 수 있는 매매 하시기를 강력하게 추천드리니까요. 여러분들 주위에 주식하시는 분들까지 같이 문자 신청해서 수익들 많이 버시는 날, 행복하시는 날이 많이 되기를 기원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우리 여러분들께서 지금 현재 변동성이 굉장히 심한 장에서 단타로 우리 여러분들 수익 보실 분들도 계실 테고요. 그다음에 이 중장기 종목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단타 매매와 중장기 종목으로 수익 한번 보실 분들 굉장히 요즘 변동성이 심해서 힘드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보조 지표 세팅 방법, 즉 핸드폰과 피씨로 모두 다 설정이 가능한 이 보조지표 세팅 방법을 하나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나와 있는 이 보조지표 말고도 더 많은 보조지표를 제가 어떻게 설정을 해야 수익 날 수 있는 종목을 고를 수 있는지, 지금 현재가 고점인지 저점인지 알아낼 수 있는 이러한 내용까지 확인할 수 있는 이 보조지표 세팅 방법을 지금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께 무료로 뭐 나눠드릴 거고요. 자, 첫 번째 내용은 엠에이씨디 지표를 어떻게 설정하는지를 나타낸 겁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보시면은 매도 시기와 매수 시기가 정확히 차트 이 기준선을 돌파하고 떨어지는지 상승하는지 요거에 따라서 매수 시기와 매도 시기가 결정된다는 얘기입니다.
단 중요한 건 여러분들 이 보조 지표 하나로 백 퍼센트의 상승과 하락 시기를 나타낼 수가 없습니다. 약 팔십 퍼센트 이상 이렇게 확률이 나오는데, 자, 이 나머지 이십 퍼센트의 리스크가 있어요, 여러분들. 자, 이 리스크를 보완해 주기 위해서 다른 지표, 여러 가지 지표를 또 세팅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께 다른 이번에 지표, stochastic 지표를 여러분들께 이렇게 안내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지표도 똑같아요, 여러분들. 상승 시기와 하락 시기 그대로 내려가 보면 이 기준선을 돌파하는 순간, 자, 이게 상승 시기고요. 이때 매수를 해야 되겠죠. 반드시 어때? 매수를 해야 된다. 그리고 이때는 여러분들, 자, 이 시기 따라 올라가 보세요. 여기에요. 장대 음봉 나오는 시기, 요 빠지잖아요, 여러분들. 기준선 하향 돌파하죠. 이때는 어떻게 된다? 반드시 매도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이 지표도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렸죠. 팔십 퍼센트 정도 어, 확률이 있지만 이십 퍼센트 정도의 리스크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 리스크를 없애기 위해서는 다른 보조 지표를 또 세팅을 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여러 가지 보조 지표들을 굉장히 많이 세팅 방법을 알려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자, 윌리엄스 지표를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지표 같은 경우에는 좀 약간 중장기적인, 어, 성향이 좀 끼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미리 바닥에서 횡보할 때 미리 들어갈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자, 이 기준선 돌파해서 위로 올라가고 있죠. 자, 이런 부분을 우리 여러분들께서 미리 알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주가가 다시 또 바닥에 내려왔던 시기 이후에 상승하는 시기, 기준선 돌파하고 있잖아요, 이렇게. 그죠? 그리고 바닥에서 지금 이 기준선을 또 하향 돌파하는 이러한 시기 때는 반드시 매도. 이렇게 여러 가지 보조 지표들을 우리 여러분들께 일일이 하나하나 다 정확하게 세팅을 해놨습니다. 자, envelope 중심선 같은 경우도 굉장히 유명하죠. 전문가들이 사용하는 지표입니다. 자, 요거는 지표 세팅 값이 필요합니다. 요 선 하나하나 모두 다 이 세팅이 필요해요. 자, 어떤 세팅이 필요하느냐? 자, 지수에는 숫자가 들어갑니다. 기준 숫자가 들어가요. 이 숫자를 얼마로 설정해 주는지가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 숫자 세팅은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이 자료로 꼼꼼하게 넣어놨으니까 그거 보시면 되고요. 자, 지금 이 envelope 중심선을 이 기준으로 해서 상승 시기는 이 중심선을 돌파했을 때, 지금 계속 하락선에 있다가 이 기준선을 돌파했을 때 이때 매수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이 기준선, 이 저항선과 지지선을 지금 하락으로 떨어뜨릴 때 이때 어떻게 매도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다. 자, 이런 여러 가지 보조 지표들을 차트에다 설정을 해놓고 여러분들께서 매매하시는 게 승률, 즉 여러분들이 돈을 벌 수 있는 확률이 엄청나게 높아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 개인분들이라면 반드시 세팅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여러 가지 보조 지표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런 거를 제가 하나하나 다 정리를 해놨고 우리 여러분들께서 이 보조 지표 세팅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하나하나 일일이 정확히 나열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께서 이러한 보조 지표 세팅 방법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여러분들께서 정말 쉽게 세팅할 수 있도록 이렇게 정리를 해놨고요. 자, 우리 여러분들 지금 우리 개인분들께서 매매하시려면은 반드시 이 보조 지표를 제발 세팅하자. 요거 힘들지 않습니다. 자, 여러분들 요거 한두 시간 투자해서 여러분들 어? 요런 걸 찾을 수 있다고. 수익 종목 찾는 방법 얼마나 중요합니까? 지금 매수를 해야 되는지 매도를 해야 되는지 요거 찾는 방법 너무나 중요하죠. 그리고 단타로 수익 보실 분들도 반드시 보조지표 세팅을 알아야 돼요. 그래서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이런 보조지표 세팅 자료를 여러분들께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다는 얘기요. 자, 무료로 제가 배포해드리고 있으니까 우리 여러분들께서 뭐 해주실 게 뭐가 있죠? 구독과 좋아요를 좀 많이 눌러주시고요. 자, 이 자료 받으실 분들은 어떻게 세팅해야 되는지 배우실 분들은 제가 요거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삼일팔 구사일삼으로 어떻게 보내라? 자, 문자로 보조. 자, 문자로 보내는 거 여러분들 문자로 보조라고 꼭 문자 전송해서 제가 확인이 돼야 여러분들께 보내드려요. 너무나 많은 분들이 신청해 주고 계시지만 우리 여러분들 한 분 한 분 모두 다 요거 보내드립니다. 자, 내가 여러분들 개인으로서 수익을 너무나 많이 보고 있다. 난 너무나 혼자 잘한다. 이런 분들은 물론 뭐 필요가 없겠죠. 하지만 나는 최소한 수익을 많이 보고 싶다. 나는 이렇게 상승하는 종목들, 하락하는 종목들 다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우리 개인분들이라면 꼭 신청하세요. 이거 돈 받고 보내드리는 것도 아니고요. 우리 여러분들께 제가 무료로 이렇게 나눠드리고 있는 거고 구독과 좋아요만 잘 눌러주시면 돼요. 여러분들 아셨죠? 자, 지금 바로 문자로 어떻게 보조라고 두 글자 딱 보내주시고 우리 여러분들 앞으로 수익들 대박 날 수 있는 기회 꼭 잡으시기를 여러분들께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